에이 기마리. 카이리
카일이 오면 말죠.
카이리 왜 안 왔어? 카이리 빠졌네 이거. 뭐 하는 거야?
카일이 근데 늦게까지 방송하던데?
음.
아, 그래도 약속은 지켜야지.
그니까 아니
여덟 시로 딱 했으면.
형 그 회초리 한번 때리시죠.
맞아.
회초리, 아 회초리 말 광목을 한번 때리시죠? 이거 아마 회초리는 안 되겠는데 이거?
안 돼. 난 못 때리겠어. 너가 때려.
아 그래요? 아 나도 안 되겠어.
너, 너, 아니, 너 팀장님이잖아.
아 그럼 제 기가 한번 다지겠습니다. 오케이, 오면은 오면은 뭐 하는 거야!
어, 팀장님이 그런 거 해줘야지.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하고 여기 스타트 끊을게요. 네, 좀 동조자들 좀 해주세요.
오케이.
네.
알겠어.
오케이.
옆에서 내가 약간 그것만 할게.
에, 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아니 현진아, 카일이 지각하는데 한마디 해줘.
어, 어. 아, 알겠어. 내가 한 살 차이니까 음, 내가 뭐라고 할게.
뭐라고 할 건데?
맞고 싶냐고 물어봐봐.
아, 제가 딱 한마디 할게요. 형들이 이게 딱 기다리는데 뭐 하는 거냐고.
아니 현진아 초대 안 하냐?
아, 뭔 소리야, 형?
<laughs> 왔네.
형 지금 형이 늦었잖아.
초대해달라고 했잖아 형님.
어, 그거 지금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는데 초대 안 하냐고 현진아.
아니 뭔 소리야. 지금 위에 형들 다 기다리고 있는데 나 지금 사십 분 전부터 대기하고 있었어.
허허, 나 진짜 아까부터 초대해달라 했는데 진짜.
여보세요.
오, 이거 적반하장 뭔데 이거.
카이라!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지금 다 기다리고 있잖아. 지금 사 분이 늦었어 지금.
형 지금 위, 윗다리에서 오 도 떨어졌어요. 이제 내 형이 내 아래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다 지금 어? 방송 진행 안 되고 너 때문에 지금 다 기다리고 있어 지금 몇 명이.
그렇지, 그렇지.
야, 물자 줄 좀 서봐.
어.
형 이건 아니야 카이라. 너가 지금 스토리상으로 너가 만신이 그냥 찢어버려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되지.
줄 서봐, 줄.
그렇지, 그렇지.
나 지금 밥도 안 먹고 밥도 안 먹고 해 지금.
아,
나 담배랑 물만 피고 하고 있어 지금. 어 너?
그렇지, 그렇지.
뭐 밥 먹고 씻고 뭐 딸치고 하고 다 오고면 어떻게 그러면 안 된다면 안 돼.
뭐, 아.
그러면 그럼 못 이겨.
어떻게 맞지. 아, 진짜 카이리 형 너무했다.
오케이 제대로 가자.
이번에는 커버 불가네.
아,
똑같다. 골렘. 나 골렘 먹고 집.
아 이 미친 졸라 세네.
까비. 아, 씨, 미쳤다.
방어 빠졌는데?
까비. 나시아도 줬어. 상대 나 위치 알아? 아이고.
끊었어 일단.
너무 무리하지 마.
예, 형, 저희 뺐어요. 갈리오 노궁.
싸우고 싶긴 한데
근데 갈리오 노궁.
어, 영원한 어.
아이고.
이거 이거 없는데 빨리 잡아야 돼.
이거 보던가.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나 가려고 있잖아.
공 써줘.
나 연막이었어.
음.
그래도 이거 잡았다.
네.
나이스.
됐어, 됐어. 그거 땄어.
됐어. 잡았어. 됐어.
어, 저거는 괜찮다. 안 깨지면은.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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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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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하는데?
다이브 다이브 내가
다이브.
텔, 텔.
살짝게.
나 내가 지금 막혀. 잠시만.
어.
다텔 탔다. 다텔 탔다.
야, 이거, 이거 못 해봐.
형, 저밖에 없어요?
형, 나 밑에 가는 중 싸워. 길게 싸워봐.
잡, 잡자, 이거 무조건 잡자.
어, 좋은데?
무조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가, 그부터 타.
미드도 안 보임, 미드도 안 보임.
야,
이거 전령은, 전령 주고
가자, 가자.
앞비전 했는데?
그냥 bottom 압박하자.
이거 판테온 궁 있는데 bottom 빨리 해야 돼.
판테 지금 bottom 간다. 판테 bottom 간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판테온 궁 썼다, 궁 썼다, 판테온 bottom.
조심해. 거기 관리 조심해 너.
아, 너 다이.
거기 그 바보야.
어.
아이고, 아.
지환아, 착하냐?
나
버릴게.
안 될 것 같아.
아, 죄송, 죄송. 아, 무슨 왔다. 아.
어, 이런. 여기 있다.
음, 아.
어, 여기 있다.
나이스. 쟤 노플.
얘 누궁이야?
아, 깔끔하다.
우리 쌀 판테궁 있고.
좋다.
볼 수 있어?
해볼 수 있음.
천천히 가는 중.
갈리오.
천천히 봐야 돼.
갈려부터?
천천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갈려부터?
아우, 너무 많이 맞았는데?
괜찮아.
W.
어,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나 모델랑 놀고 있고.
그거 봐봐, 그거. 그거 잡았고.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나 모델 됐다. 나 살려줘. 여기 봐줘.
이거 봐줘, 뒤 봐줘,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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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응, 나 괜찮아.
나 히,
어,
나이스!
회복이 없어.
나이스.
야,
먹어라, 형 먹어라. 갈리오
야,
여기 갈려?
위쪽.
미드, 미드 봐줘.
이거 미드 봐야 돼.
미드 보자. 미드 보자. 미드 보자.
쭉 볼게. 이거 봐도 돼, 이거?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이거 관리해보자, 관리.
갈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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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리오. 갈리오 풀 있고.
나 가, 그브 있다. 나 마이너스 그브.
어.
나 좀 조냐? 나 좀 오래 버텨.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야, 우리 모데브.
여기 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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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텔, 텔.
아니, 아니야.
저 남은 거 같은데?
나이스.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미드 조심해.
예, 오케이.
미드 빼야 돼. 바로, 아, 용안의 와드야?
미드 걸리지 마.
용안의 와드.
갈리오 더블 빠졌고.
이거 크게 돌아, 크게 돌아.
반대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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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편!
저기.
빼야 돼, 빼야 돼.
난 괜찮아.
빼봐, 빼봐, 빼봐. 걸리지 마봐.
이거 못 해봐도 된다.
올라가는 중. 유미 나한테 붙어줘.
아, 나 붙어.
나 괜찮고. 갈리오 공 빠졌고.
이거 나 봐줘.
태현이 형, 나 더블 있어. 이거 못할 듯요.
이거 다 땄으면 바로 가자.
나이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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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나 보고 있어.
오, 쉣!
나이스. 마지막 평타까지 노려놨거든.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어.
이겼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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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나이스!
야, 모데플, 모데플, 모데플.
바로 가자구.
마지막에 힐 받았냐?
여기 쭉 봐봐. 이거 타워 깰 때쯤 나 앞을 쓴다. 타워 깨.
네.
앞에 봐. 그브.
모델 저랑 놀아요.
이거 관리 오면 잡아.
피 많이 없음.
쭉 가, 쭉 가. 앞으로 가.
유미다.
앞으로 가. 쭉 따라와.
더블유 돼요.
어우, 쉣.
어, 밀자.
어, 쉣! 저건 해줘.
나 쉴드 있어, 쉴드 있어.
어, 힐 주려고. 아, 뭐야, 이거 안 맞아?
이거 살짝 봐줘. 이제 슬쩍 빼자.
빼자, 빼자.
그것도 더블.
유미 난 괜찮은 것 같아.
고양아 붙어줘!
나
아니, 이게, 누굴 봐줘야 될지 모르겠네?
나 살려줘!
아니, 씨발, 주문이 존나 많아!
사이클이 국룰이야, 형.
이거 죽여줘, 이거.
아니, 원래는,
죽여, 죽여, 죽여! 아!
아.
나이스!
너네 애들 다 나왔다 이제.
오케이. 한테 궁 있다.
두 명 살아남았어, 두 명?
그냥 바로.
반대요, 반대요.
괜찮아.
앞으로 쭉 봐.
예요.
나 힐도 있어.
이제 찾고.
나이스. 어, 뭐야!
와.
어, 맛있다. 뭐냐, 이거? 맛있다.
상점검 실패.
어, 씨에스 달다.
야, 깔끔했다.
나 전령 걸렸거든? 이거 스타트 할게, 그냥.
음.
얘 위무빙인데 갈리오 궁 봐줘야 돼.
야. 여기 우리 다 걸렸어, 다 걸렸어.
나 텔 탔어. 나 이거 볼게.
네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샷.
와, 궁 나이스.
노플일걸요? 에.
빨리 쓸게요. 저 킬 좀.
이거 싸우면 좋아. 지현아.
어, 나 궁 있어. 나 봐주고 있어.
영 십 초, 영 십 초.
싸우자, 싸우자, 이거.
나이스. 이거 싸워봐, 싸워봐.
상대 영 바로 못 찍고.
바로 제
나만 온다.
아,
노플이야.
봐줄게, 봐줄게.
괜찮아, 싸워, 싸워, 그냥.
싸워, 싸워, 싸워.
니달리 지금 가고
혼자 해.
쫄지 마.
노플, 노플.
있다.
아이고.
니달리 지금 가고 있다.
아, 그거 하지 말자, 저거는.
하지 말자. 어, 레?
용 나와.
내 돈도 안 보여.
피 많이 깎았어.
레넥톤 노플인데, 레넥톤 노플인데.
야, 우리 버티오가 먼저 못 가, 근데.
가봐, 간다, 간다. 걸었어?
나 죽었다.
그냥, 그냥 죽, 죽는다는 마인드로 싸워, 그냥.
아, 공개, 공개, 공개.
어, 그거 궁 써, 궁.
야, 이제 캐넨 텔 된다.
어, 잠깐만.
캐넨 탔어.
개반데?
여기 여섯 시.
이게 안 돼, 아무도?
여섯 시 텔이야, 여섯 시.
캐는 텔 빠졌어요.
어.
아, 이게 아무도 안 죽어?
나 본다.
어, 노틸 가, 노틸 가, 노틸 가자, 노틸 가자.
아, 거자, 가자, 가자, 가자.
얘, 얘, 풀들기 십 초 전이야.
나 텔 있고, 레네 있고.
잡아, 그냥. 어. 불러 먹으면 되겠다.
나 상대 볼게.
오케이.
아, 지한 바텀. 빼야 돼.
어, 지금 누가 없대. 아이고.
어?
오, 쉣. 아이씨.
까비, 까비.
아쉬운데.
아, 괜히 무빙했네.
까비, 나 궁 있는데?
예, 돌려.
아, 잠깐만, 우리 포지 좀만 봐줘.
아니요, 궁도 좋은데? 지한아?
나 봐주고 있어.
점프 빠지면 궁?
텔 포기하고 싸우자.
점프 빠지면 궁?
바드 저거 궁도 봐.
아!
아!
이거, 이거 보자, 이거 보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바로 연계 좀 해줘봐. 이거 미리 터뜨려.
여기 터뜨려.
도발, 도발, 도발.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실 박아놔.
바방, 바방, 바방 있어.
이거 케넨부터 봐, 케넨부터.
이겼다, 이겼다. 캐는 노플! 캐는 노플! 니달리 노플! 나 이거
난 최대
케넨.
좀 봐줘.
어, 씨발, 이게 무슨 안 되냐? 누가?
오케이.
나이스.
나 미드, 나 mid.
아, 좋았다. 아, 다행이다.
Bottom 밀어, bottom 밀어. 나 솔룡대.
오케이.
일단 이거 케넨은 봐도 돼.
탑 세 명이다.
아, 뭐, 오히려
나이스, 천연배,
탑 얘들 계속
피아노랑 맞았는데?
천연배. 나이스.
나이스, 이 새끼까지. 더 보자, 더 보자, 더 보자.
이거까지 천천히 봐. 쭉 봐봐.
자, 죽을게요.
나탱 잘 돼.
오케이. 바로
바로
레넥톤 궁 빨았어.
공 있고.
죽고.
오케이.
레넥톤 궁.
괜찮아, 괜찮아. 이거 쭉 봐. 얘 죽었다.
나 그냥 있어, 그냥 있어.
쭉 봐. 쫄지 마.
좋아 보여, 좋아 보여, 좋아 보여.
나 궁 있어. 오케이. 더 가자,
나이스.
좋아 보여. 레네 노궁이야, 노궁.
더 가자, 더 가자, 더 가자.
이거 나 쭉 간다.
네요.
일단 바로 죽었어.
나이스.
너 뒤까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다.
아, 좋다.
들어가자.
쭉 가, 쭉 가.
좋은데?
하자, 그냥. 풀이라도 빼자. 노플.
오케이, 나이스.
바우스, 바우스 노플.
노틸 노플이야. 오케이.
바우스 노궁 노플.
이거 너네 그거 빨리
미드, 미드.
어, 죽었는데?
깨고 미드로 와, 미드.
나 걸렸다? 이거 싸움해야 될 것 같은데요? 끝.
또 너무 좋아. 하, 야, 케넨, 케넨궁, 케넨궁, 케넨궁,
바루스 노플이야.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케넨궁.
이제 잘 들어갔어.
끝내면 되겠다.
오케이, 끝내자.
어, 나이스.
아까 너네 애쉬고 <laughs> 지나가더만.
그러니까요, 여기서 그 케넨 바로 앞에서
그리고 지환이가 몇 번 이상하게 죽는 것 같던데.
<laughs> 니달, 니달리 창 영웅이 쳐서 마주치던데?
아, 그러니까 무빙 안 하면 됐는데.
이런 것도 잘했어, 이거 이 대 삼.
이때 노틸 노플이라.
하면서 싸우는 거 좋아요.
땡기자 그냥 이거. 아니면 너무 들어오면 싸워도 되고.
지금?
나 상대 블루 바로 들어갈게. bottom 라인 밀어주면 thank you.
지환 그거 맞아?
아, 간다요?
야, 얘 때려도 되는데, 지환.
간다요? 간다요?
응.
나이스.
아,
Bottom dive.
지금 바텀이.
음. 캐넨 텔 없어.
너네끼리 버리고.
예비.
아 저거.
어.
나 미드 붙어있긴 해.
오케이.
무조건 애쉬 봐야 돼.
아,
얘 근데 궁 있다요?
알아, 알아, 알아.
응.
가자, 가자, 가자. 지환.
이긴 오래.
가자. 킬이야, 이거. 무조건 킬이야, 이거. 우리 이겨요. 올 수 있어?
아이고, 와.
어. 빠지자.
너무 아쉬운데? 걔 궁 있다요?
가자. 풀 빼자, 풀 빼자. 얘 풀 있어.
아 아깝다.
삼이야.
지환아, 너무 화나 보여서 불알 떨리는데 한 번만 웃어주면 안 될까?
할게요. 나 위치 걸린다, 이거
어.
이거 해도 되는데.
치면은.
얘 코스 육이야. 박아도 돼, 지환.
나 위치 걸렸고, 저 치는 거 걸렸음.
무조건 이겨, 이거.
카이리아 이거 위치 무빙 해주라.
어, 우리 타릭궁 있어서 잘 안 될 거야, 얘네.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아.
혼자 내가 탱커 깔게.
야, 여기 뭐 있다.
그래요.
야, 지환, 조심해. 야, bottom 빼야 돼, 지환. 빼야 될 것 같아.
아마 여기 와도 있을 거예요.
그냥 너 바로 전령 깔 준비해.
네, go.
나 역시 있었네요.
어, 이거 빠지는 게 좋지 않았을까?
바텀 사 인이었다.
어우 야.
까비, 까비, 까비.
결국에 이거 한타 본다.
그래요.
나 없어, 근데.
어어.
사 대 오임? 리산 텔 타면?
걸라고 한다. 사 대 오라.
그냥, 그냥 싸우지 말고 좀 kiting 해줘, 그냥 kiting.
애쉬 궁 나한테 빠졌는데?
싸우지 말고.
싸우면 좋아.
오케이, 타리공 나쁘지 않고.
싸우면 좋아.
천천히 빼면서 파이팅, 빼면서 파이팅, 빼면서 파이팅.
나 미드야, 나 미드. 빼면서, 빼면서.
나 살았고.
이거 나쁘지 않아.
나 궁까지?
아, 나이스.
얘를 좋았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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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령
좋아요.
아, 나 궁 왜 안 썼지?
갈게요.
이대로 mid top해. 그냥 쭉 해, 쭉 해. 아, 이거 전령 먹자.
네, 저는 전령 갈게요.
전 미드 밀게요.
야, 여기 뭐 있다, 지환.
어?
애들 빠진 것 좀.
미드 조심.
세트 더블유.
나 전령 칠게요.
어, 넌 쳐, 그냥.
팔십 퍼센트였어. 근데 메타가 아니라서 안 하긴 하는데.
음, 어우, 괜찮네.
이거 뒤에 텔 텔 따다. 텔 텔 텔. 뒤 텔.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아래 조심.
피 한번.
항상 화이팅하세요.
리산 궁 없긴 해.
나도 지금 뛰는 중.
아.
이거
천천히.
난 리산 마무리할게.
네요, 저
까비.
와, 진짜 아깝다, 스턴.
쭉 갈 수 있음.
한 틱.
졸라 아깝다, 맞지?
그니까.
리산 마무리했어.
나 그거 없고. 오케이. 까비, 아유.
너넨 그냥 바로만 봐. 리산 텔 없어.
예. 지환이 형, 나 천오백.
없으니까 스마.
여기 아래쪽 살짝 보면서 해. 살짝 보면서.
세트 노공이야 아직. 좋아.
이거 세나는 잡았어.
세나 시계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가속.
나 배려도 있어. 와, 씨발.
존나 센데요?
나이스.
미리 까자.
아니야, 근데 배려 있어서 일부러 앞에서 탱한 건데.
와.
<laughs> 백에서 이백 사이.
이거 우리 일삼을 빨리 해야 돼. 바로 시간 아깝다.
이거 리산 뭐야, 그거지?
그리고 그부야 이럴 때 네가 제이스 쪽을 봐주는 게 나아.
뭐야?
그게 맞긴 해.
제이스가 혼자 라인 밀기 힘들면 네가 가서 데려와. 대답해야지 현진아.
아, 예, 형, 예, 형, 예, 형, 예, 형. 저 생각 좀 하느라고.
파리 궁 있으니까 좀 적극적으로 해. 이거 바로 먹고
예, 형, 박을 칠게요, 그러면.
아, 뭐야.
나 리신궁 맞았고.
어, 싸움 걸어주네, 얘네?
어, 야, 우리 파리 궁이었는데.
애쉬 궁 빠졌고. 나,
뭐야, 내 거 무시함.
아이고, 리신 노플. 리신 노플로고.
어, 얘 핑퐁 오지는데, 얘네?
와, 죽었다.
야, 이거, 그,
와, 씨발 배려 병신아.
아.
와, 미친.
같이 하자.
예, 형.
이번 웨이브로 그냥 깨버려.
깨자, 깨자, 깨자,
이건 웨이브를 해야 돼.
어, 그냥
머리 깨자.
들어가자.
타워부터 타워부터 딴 거 안 건드려도 돼. 파리 이거 스턴이야.
형한테 근데 형은 잘못한 거 일도
타워부터 깨고 오케이 나이스. 천천히.
세트 잡았다.
없었어 라고
천천히.
일단 옆에 텔.
물어보면 넌
옆에 리산.
억제 보자, 억제. 오케이, 리산.
뒤에 보고. 뒤에 리사.
앨리스 노플, 아, 리신 노플.
와우, 얘 반응 속도 빠르다.
어우, 너무 센데.
와, 근데 왜 이렇게 세,
아, 이런.
아, 나 죽었는데?
리산? 아, 이겼어.
나 그냥 끝났어, 끝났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끝났다. 오케이.
이, 아니, 그 이 대이 싸움 하는 거 봐봐요, 처음에.
음, 음.
이거 세나가 풀 빠졌거든? 근데 지한이 너가 안 따라가고 애쉬 때렸으면은 진짜 걔, 쟤네가 그냥 오히려 둘 다 죽었을 거나 아니면 우리 안 죽었을걸?
음.
세나가 도망갔는데 너가 따라가가지고 일일이 교환 났어. 그러니까 세나 버리고 애쉬 때렸으면 애쉬도 풀 빠졌을 거거든? 얘 풀 빠졌, 풀 빠지자마자? 지금부터 애쉬.
아, 그래, 맞네. 시바스 됐다.
그냥 오히려 애쉬만 뒤졌어, 저거.
음.
한 번 더 봐줘. 대충 이해했어?
세리 세나가.
네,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 이거 애쉬 보는 게 맞아요. 저도 하고서, 아, 이거.
이거 그부야 너.
정보 우리가 맨날 놀리는 닭다기사도
네, 형.
이 판 네가 top에서 킬 다 먹었잖아.
상위 영 점 이 퍼센트다 비율이
네, 형.
그리고 이런 것도 다 너가 먹었잖아.
크크.
그래서 너는 리신보다 훨씬 잘 컸거든?
예, 형. 예, 형.
리신보다 훨씬 못했어.
예, 형. 동의합니다.
그래서 이러면 안 돼.
네, 형.
먹은 만큼은 해줘야 돼.
예, 형.
너가 킬 먹고, 어? 레드도 아까 훔쳐 공짜로 먹고.
이것도 솔직히 네가 먹어야 정상인 건데.
그렇죠, 형.
이거 이것 때문에 나도 라인 버리고 오잖아.
네, 형.
그러면은 네가 이거를 일로 끌고 와서 먹으면 안 돼?
동의합니다, 형.
아니면 아무튼 넌 이걸 치면 안 되지. 네가 결국에 레드를 쳐가지고 레드를 쟤한테 줬잖아.
그렇죠, 형. 네, 형.
이런 거는 확실하게 굴려야지. 이런 것도 못 굴리면은 안 되지. 이거 그냥 네가 여기서 일로 끌고 오면 되잖아.
예, 형.
나도 여기까지 가줬는데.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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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